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사일자 일흔아홉 번째 마켓 코멘트 and 트레이딩 팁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CL, ES, NQ, 비트코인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CL 보실게요. 씨엘이고요. 네, 오늘 난리가 났었죠. 어, 사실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어, 영국 시간 기준으로 오전까지만 해도 이 down price 채널의 upper limit에 뚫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죠, 어제. 그리고 칠십팔 점 이오가 다시 강하게 작용한 걸로 봤고, 오전장에만 해도 어, 여기 뚫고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쭉 빠져서 내려가서 아, 이 down price 채널의 upper limit이 굉장히 작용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다시 내려왔었던 큰 이유가 어, 유에이이가 오페크를 탈퇴하고 사우디랑 트러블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었는데 어, 유에이이 쪽에서 공식적으로 그럴 일 없다, 오페크에 계속 남아있을 거다라는 얘기 나오고 나서 갑자기 랠리를 치기 시작하더니 그때가 이때거든요. 쭉쭉쭉쭉쭉쭉 차고 올라가서 결국은 칠십구 점 팔오 이때쯤 이, 이 근처에서 이제 어, 저항을 받았는데 딱히 여기에 다른 그거에 관련된 저항선은 딱히 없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더 치고 올라갔을 수도 있다, 있었다는 얘기인데 어, 그렇지 못해서 결국은 여기서 그냥 막히고 어, 여기 그 일곱 시 반쯤 여기가 어, settlement 하는 그 시점이라서 이 settlement 하는 시점 딱 끝나고 이제 거기서 나머지 시간은 그냥 뭐 장후에 움직이는 정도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settlement까지 딱 가고 여기서 더 이상 시간이 있었으면은 더 올라갔겠죠. 그래서 settlement까지만 닫고 그대로 멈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price trend, upper trend, price trend가 있고요. 그래서 이걸 계속 따라 올라가는데 여기에서 이제 치고 내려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죠. 요, 여기 있는 그 price 채널이 upper limit이 너무 강하니까 거기다가 여기에서 올라가는 거, 이 밑에서 여기에서 올라오는 거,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거, 이 세 개의 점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아, 여기서는 위로 올라갈지 내려갈지, 그리고 올라가도 칠십팔 점 이오 선이 강하니까 어, 쉽게 올라가기 힘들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뭐 그냥 랠리 쳐버렸죠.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도 계속 이 라인을 따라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높긴 한데 여기에서 바로 시작할지 아니면은 그 weekly 갭이 있을지는 좀 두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어, 뭐 딱히 뭐 이 정도 되는 정도의 어, 저항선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레인지 무브 하는 데에서는 전저점 전고점을 그려도 이게 굉장히 겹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전에 있었던 전고점 전저점들을 프라이스 레벨들을 킵하고서 그거를 기준으로 트레이딩을 하는 게 더 낫지, 이렇게 가까이 있는 전고점 전저점들 케어를 하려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또 오늘은 어 제가 준비를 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 필요 없는 트렌드 라인들을 좀 지울까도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직접 지우는 것보다 어 방송 녹화를 하면서 필요 없는 것들을 같이 지우는 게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 내려오는 여기 트렌드 라인에서 여기에 이런 것들이 걸치는 게 이 트렌드 라인들이 걸쳐서 여기에서도 막 작용을 했고, 뭐 여기에서도 약간 지지선으로 작용을 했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노트를 지우고 이 밑으로 더 내려와도 아직 멀었고, 그거가 시간이 지나면은 얘 그 이 기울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더 밑에 형성이 되죠. 그때 프라이스가 더 내려와서 그때 그게 필요하면 다시 그려주면 되니까 이런 놈들은 다 지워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다 지워버릴게요. 이제 필요 없는 것들. 얘네들도 뭐 내려와서 여기까지 내려오려면은 오십팔, 오십육까지 바로 지금까지 내려올 일이 없죠. 그때 가서 다시 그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우고, 여기도 막 올라가서 여기 위에까지 닿으려면은 기울기가 엄청나게 가파르죠. 얘네 애들도 지워주고, 전저점 전고점들은 계속 남겨놓을 필요가 있겠죠. 뭐 거기까지 가더라도 뭐 특별히 막 복잡하게 트렌드 라인들이 그려지는 게 아니니까 일단은 이 정도로 놓고, 필요한 트렌드 라인은 지금 프라이스 채널로 다 어, 커버가 되고 있죠. 사실 이것들도 다 트렌드 라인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정도로 깔끔하게 만들어 놓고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씨엘은 어, 다시 오토로 놓고요. 씨엘은 오늘 많이 갑자기 올라갔지만 아직 이 레벨까지는 닿지 않았고, 그리고 전에 말씀드린 팔십일 점 오공 레벨, 팔십삼 점 삼사 레벨도 뭐 닿을 가능성도 있지만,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내려오는 프라이스 채널이 이날 이월 십삼일 날 고점이 프라이스 채널을 형성하는 것으로부터 계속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졌다고 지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게 아직도 유효하고, 지금 이 price 채널을 오늘 뚫고 올라갔지만 이게 다시 내려와서 이 price 채널 안으로 들어온다면 어, 지난주, 지지난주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아직도 장이 무겁다라고 얘기를 할, 할 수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아직도 이 위에 있는 강력한 저, 저항선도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price 채널이 어, 깨진다고 할지라도 아직은 keep해놓고 그 영향을 아직도 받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보셨다시피 오늘 저점이 칠십오 점 구공에 고점이 칠십구 점 구공이면 뭐 거의 사 달러 정도 되죠. 사 달러 정도 되는 게 최근에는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여기 한 번 있었고, 뭐 빠지는 거는 팍팍 빠졌지만 여기도 한 번 있었고, 그래서 좀 다음 주 장을 좀 지켜봐야 어떻게 방향이 갈지는 알 수 있을 것 같고, 아직도 저는 이 빨간색 range, 이 분홍색 range가 계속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네, 씨엘은 그 정도로 하고요. 자, E-mini 에스앤피도 마찬가지. 일단 지울 것 좀 지워볼게요. 여기서 지워야 될 것은 뭐 얘는 놔둬도 될 것 같죠? 하지만 얘 같은 애들은, 이런 놈들은 다 지워도 되겠죠? 그리고 얘도 여기서 지금 오늘 갑자기 랠리를 치고 올라갔지만 다시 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 어, range move의 안쪽에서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이 trend line은 keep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위에 올라가는 것들도 여기서 치고 올라가면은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다 아직도 유효할 수 있는 trend line이니까 일단은 놔둬 보겠습니다. 어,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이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trend line도 여기서 한번 만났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요. 여기서는 더 지워야 될 건 없어 보입니다. 어, 지난주에 여기까지 왔다가 이십사 일까지 하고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아니, 아니죠. <laughs> 이십팔, 이십구, 일, 이, 삼 이렇게 되는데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까지 빠, 아, 삼, 삼월 일일까지 빠졌다가 어제 여기 있는 삼천구백이십팔 이 선과 여기 내려오는, 어, down price channel upper limit 여기에서 저, 어, 지지를 받아서 올라갔다고 보는 게 맞고요. 그 이 down price channel upper limit에 닿기 전에 여기 있는, 어, 전고점에서 지지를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힘으로 밀려 올라갔고 그게 어, 다음 날에 연결돼서 오늘 랠리를 했었죠. 어제랑 오늘 랠리는 어, Fed 멤버가 어떻게 보면 약간 경솔하게 얘기를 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어, 그분의 개인적인 생각인 것 같지는 않고 약간 말실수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서 오늘 말씀을 하신 그 Fed 멤버들은 다 강하게, 원래 hawkish가 아니신 분들마저도 hawkish하게 아, 저분이 저렇게까지 얘기를 할 정도로 얘기가 나왔다는 걸 보면 아직도 Fed 분위기 자체는 지금 어, 완화적인 조치를 취할 생각은 전혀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 분위기가 이어지면 다음 주에는 빠질 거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더 오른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있는 저항선들 많이 남아있죠. 물론 오늘도 저항선이 강력한 게 두 개가 있었음에도 뚫렸지만 그렇게 어떤 macroscopic한 이슈가 없다면 어, 저항받고 빠지거나 아니면 바로 갭으로 빠지거나 할 확률이 좀 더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ES 이렇게 근처에서 여기 price down price 채널의 근처에서 어, 저 지지받고 올라갔으니까 어, NQ도 비슷할 것 같은데 사실 NQ는 지금 price 채널에서 많이 벗어나 있죠. 그래서 다음에 NQ를 보시면 NQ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down price 채널에서 많이 벗어나 있죠. 그래서 이제는 이 down price 채널을 굳이 그려놓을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쭉쭉 내려오는 이런 down trend line 같은 경우에는 다 지워져 버려도 상관없어져 버렸죠. 얘랑 얘는 남겨놓을 필요가 있는데 얘는 지금 올라갔을 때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일단은 놔둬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내려오는 이 down price 채널 이 정도까지도 놔두고 down price 채널도 일단은 keep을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굳이 지워버려도 되긴 하지만 뭐 다시 이 안쪽 레벨까지 내려오는, 왜냐하면 이 range move를 한다고 했을 때 range move의 어, lower limit가 아직도 이 price 채널 안쪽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이게 쭉 내려가면은 이 레벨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고 할 때, 다시 말해서 이게 내려온다고 할지라도 이게 뭐 계속 extend 된다고 하더라도 이 안으로 들어오려면 이 레벨을 뚫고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다시 price 채널을 그려줘도 상관이 없겠죠. 근데 지금 당장 그렇게까지 도착하려면 굉장히 그 bearish한 무브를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니까, 다시 말해서 요거 따라서 내려와야 다시 레인지로 쉽게 진입을 할 텐데 그것도 어, 만까지 뚫고 내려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 price 채널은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보는 게 맞긴 합니다. 그래도 일단 그냥 놔둘게요. 어차피 다 다시 그려야 됩니다. 어, 삼월에 이제 롤오버 해가지고 이제 유월물로 어, 삼월 다음 주쯤에 어, 롤오버를 하겠죠. 롤오버 하면은 다 다시 그려야 되니까 어, 이거 사진 찍어 놨다가 어, down price 채널을 아마 지우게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트렌드 라인들 위주로 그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놔두겠습니다. 그래서 오토로 놓고 보시면 오늘 많이 올라갔지만 위에 뭐 딱히 눈에 띄는 저항선이 없는 데까지 올라갔어요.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반등을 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보시다시피 그냥 밀고 올라갔습니다. 예? 여기서 한번 저항받고 내려왔다가 또 가서 여기서 저항받고 한 1시간 정도 버티다가 다시 뚫리고 치고 올라가 버렸죠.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장 마감이죠. 아홉 시니까. 그래서 장 막판에 또 여기서 조금 저항을 받았지만 결국은 뚫려서 올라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어, 좀 심하게 여기서 무지성 랠리를 쳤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뭐 Fed 멤버들이 얘기했었던 거, 에프오엠씨 멤버들이 얘기한 그런 영향으로 다음 주에는 빠질 확률이 더 높다고 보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 down trend line을 따라서 계속 내려오다가 어, 오늘 뭐 오늘 랠리는 어떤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뚫렸지만 다시 빠져서 내려오면은 이 down trend line을 계속 따라가게 될 확률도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되는 어, upper trend line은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당장은. 만약에 여기에서 랠리를 한 세 번, 네 번, 삼 일, 사 일 정도 더 한다면 어, 여기에서 올리는 이 트렌드 라인이 필요하겠지만 지금 당장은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이게 깨져 내려올 확률이 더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때 되면 이걸 꼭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뭐 다른 특이할 만한 것은 없고요. 그리고 여기서 새롭게 어, 만 이천백십팔 점 칠오 이 라인이 어, 굉장히 스트롱한 어, 저항선으로 봐야 되나? 지지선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일단 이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게 여기서 계속 걸쳐서 oscillate 하다가 빠져 내려오자마자 바로 랠리하고 올라갔으니까요. 그래서 이 레벨을 조금 신경을 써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보시면 어, 비트코인은 여러 가지 지금 악재들이 조금 영향을 미쳤죠. 그래서 어, 그래도 여기 지난주 이십삼 일, 이십사 일까지 말씀드리고 나서 뭐 토요일, 일요일 약하다가 월, 화, 수, 목 큰 움직임 없이 어, 횡보를 하다가 빨간색 선에 만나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봤는데 오늘 그냥 곤두박질 쳐버렸죠. 어, 여기서 예, 그냥 곤두박질 쳐버렸죠. 그리고 나서 어, 여기에 따른 뭐 뉴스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그쪽에 대해서 특별히 정통하지 않아서 아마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영국 시간으로 어, 새벽 한 시 십오 분이니까 한국 시간으로 어, 오전 열 시 십오 분이죠. 예, 열 시 십오 분. 그러니까 어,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열 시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찾아보시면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장 중에도 뭐 여러 가지 그 money laundering 이슈가 Bitfinex라든지 뭐 그런 데서 있었다 뭐 이런 리포트들도 나오고, 그래서 아마 주말 지나서 월요일 날 그거에 관련된 뉴스가 또 터지면 또 빠질 수도 있고요. 그런 뉴스에 굉장히 민감하죠, 요새는. 어, 그래서 오늘은 전혀 엔큐랑 그 나스닥 지표랑 correlated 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어, 여기도 거의 뭐 무지성 다운이 했었으니까 여기에서 내려올 때 큰 저항선을 따라서 이게 멈춘 건 아니고 일단 거기서 그냥 뉴스에 따라서 쭉 내려오다가 바로 반등을 해버렸었던 상황이고, 거기에서 그냥 유지되면서 여기서 oscillate를 했죠. 다시 아까 십오 분 봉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더 빠졌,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다시 여기서 oscillate를 하고, 여기에 있는 라인, 어, 지금 현재 가격이 이만 이천삼백육십육으로 나오는데 이 라인 정도가 딱 그거에 해당되는 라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 이 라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다른 것들도 있지만 어, 이게 쭉쭉 빠져 내려올 때 여기에 있는 이 저항선, 어, 여기서 지지선이죠. 지지선을 그려, 전에 그려놨었던 게 있었고, 여기서 새로 어, 이 지지선을 그린 게 여기에서도 한번 얘가 만나서 작용을 했었고, 여기에서도 한 번, 두 번 이미 작용을 했었던 적이 있어서 어, 이거 찍고 올라갔을 때는 굳이 그릴 필요가 없었는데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니까 그때 그려주기 시작하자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게 새로 그린 지지선이고, 이게 더 내려오게 되면은 어, 얘가 누구죠? 이만 천, 이만 천팔백칠십일 점 삼. 얘가 그렇게 스트롱한 어, 지지선이 될 것 같지가 않아서 여기서 한번 만났지만 그 이후에 뭐 특별히 어, 여기에서도 약간 지지성이 있었지만 사실은 이게 더 컸었던 걸로 결론이 나, 나고 있죠. 그래서 얘보다는 이 파란색이 더 강력한 지지선이 될 확률이 높아서 더 빠져 내려온다고 하면 이걸 기준으로도 생각을 하시지만 이게 파란색보다 더 약하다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저 지지를 받거나 다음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그리고 여기서 올라오는 이 트렌드 라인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중 지지를 받겠죠. 그리고 여기 이 파란색들은 이저, 그전에는 어, 의미가 있었던 레벨들이지만 이렇게 쭉쭉 빠지고 쭉쭉 올라간 상황에서는 큰 어, 레벨이 없습니다. 이게 심리적 지지선, 심리적 저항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레퍼런스로는 그대로 놔두긴 하겠지만 아, 여기서는 이렇게 레인지 무브 하는 게 아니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에 그려놨던 이 빨간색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의 레인지를 그렸었던 거기 때문에 크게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래서 이 어, 파란색 선과 이 두 개 그리고 이 upper trend line이 지지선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것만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여기서 다시 올라간다고 해도 여기 저항선 있고 여기 저항선, 이 빨간색은 굉장히 강력한 그 지지 저항선 된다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그냥 한 방에 뚫렸지만 뭐 macroscopic하게 뚫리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은 이게 저항선, 여기에도 또 저항선, 이제 그 위에 있는 이제 조금 약해 보이는 저항선 하나 있고, 이 저항선은 굉장히 강하겠죠, 당연히. 그리고 이게 일단 다시 upper price channel 안쪽으로 들어올 것이냐 말 것이냐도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이 정도 하고요. 어, 여기도 온 김에 필요 없는 어, trend line도 좀 지울게요. 여기 방금 거 지웠고요. 얘도 지워도 될 것 같고, 어, 얘도 지워도 될 것 같고, 이거는 놔둬야 되겠죠, 당연히. 이거는 이 정도는 놔둬야 되고, 여기 upper로 된 거 몇 개들 있고, 이 빨간색도 놔둬도 되고, 얘는 말도 안 되게 가파르니까 지우고요. 그리고 다른 뭐 price level들도 일단은 다 놔둬도 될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보시고 이제 이게 뚫고 내려오면 또 다른 어, down trend line들을 찾아서 그려줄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여기에서도 range move 했고 여기서도 range move 했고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range move를 통해서 그 upper lower limit들은 굉장히 강하게 계속 남겨두는 게 맞고요. 그렇지 않은 down trend line, upper trend line들은 필요에 따라서 그려준다는 거, 그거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어, 저장을 했고요. 그래서 어, 이번 주는 이 정도로 될 것 같고 다음 주에는 좀 어, 장이 이적 이렇게 오늘 금요일장처럼 이렇게 많이 움직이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 뭐 아직 씨피아이도 일주일 더 남았고요. 그래서 다음 주 장은 그렇게 많이 움직일 것 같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올라온 어, E-mini 에스앤피나 나스닥이나 뭐 이, 그 특히 CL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에 대한 어, 반락들이 조금 기대가 되고요. 더 치고 올라간다고 해도 굉장히 큰 저항선들이 있다는 거 어, 염두에 두시고 그렇게 어, 다음 주 trading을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부터 일요일 저녁 시간이죠. 한국 시간으로 일요일 저녁 시간에 어, 그 나스닥 주식 분석을 시작을 했는데 아마 이번 주도 할 거죠. 당연히. 어, 뭐 그거 아니더라도 어, 이 trend line 그리고 이런 식으로 technical analysis 하는 거에 기본은 어, 선물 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물 차트에서 시작된 거고 주식 차트는 워낙 갭들이 많아서 그렇게 딱딱 맞아떨어지진 않지만 뭐 그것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어, 큰 가이드라인으로 작용을 한다고 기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선물 차트 분석도 꼭 봐주시고 어, 거기에 따라서 나스닥 차트 분석도 같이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 일요일 날 선물 차트 분석으로, 아, 선물이 아니죠. <laughs> 주식 차트 분석으로 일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